이분들은 원하는 게 막 말도 잘하고 표현도 잘하고 자기 일에 열정 있고 막 최선을 다해서 사는 그런 멋진 인간이 이들의 추구미거든요. 다시 말하지만 그렇게 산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누워서도 죄책감이 있어요. 아, 일어나야 되는데, 갓생 살아야 되는데, 미라클 모닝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어요. 이거 왜 하고 싶지? <laughs> 안녕하세요. 금방 사주에 빠지게 되는 썰 금사빠의 초입니다. 저번 시간에 Q&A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여러분들이 월지십성 추구미를 엄청 궁금해 하셔가지고 제가 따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자, 쭈꾸쭈꾸 쭈꾸미. 다들 이런 귀여운 드립을 어디서 알아오시는 거예요? 학원이 있나 봐요. 이제 저만 모르는 <laughs> MZ 학원 같은 게 있나 봐요. 자, 그래서 오늘의 주제, 나의 추구미인데요. 오늘의 준비물 포스텔러 만세력 펴시고 오늘 보실 건 내 사주에서 이 월주 아래에 있는 이 글자 월지이고요. 여기서 십성 부분을 보시면 됩니다. 비견, 겁재, 편재, 정재, 정관 뭐 이렇게 써 있잖아요. 요게 십성 부분입니다. 근데 잠깐 들어가기 전에 재밌는 사설 타임을 가지자면요. 이 월주라는 게 내가 태어나서 경험하는 가장 직관적인 환경인 거거든요. 거기에서 특히 이 월주의 지지는 내가 체감할 수 있는 계절이기 때문에 그 영향이 큽니다. 그래서 이 월주 지지가 뭐냐에 따라서 내가 보는 세상의 모습과 그에 따른 행동 방식이 결정된다. 요렇게 하는 게 궁성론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는 이런 거 어려우니까 패스합니다. 안금사빠. <laughs> 하지만 우리는 금사빠니까 초보자분들을 위해서 쉽게 설명을 드릴게요. 나라는 요 영혼이 뿅 내려왔어요. 내려와서 이제 벌거벗고 있으니까 옷을 좀 이렇게 급하게 주섬주섬 입었어요. 그리고 주변을 이제 딱 둘러봤어요. 세상이 이런 상태인 거예요. 예를 들어서 내가 을목 풀떼기인데 피곤해하고 태어나 보니까 세상이 불바다네. 와, 이거 빨리 안 자라면 죽겠다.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일을 해야겠다. 일해야겠다. 뭐예요? 식상이에요. 아, 그래서 내가 식상으로서 살아야겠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사주에서 재밌는 건요, 이게 절대적으로 맞고 틀린 게 없는 거예요. 나한테나 세상이 식상으로 살아야 되는 거지 남들한테는 아닐 수도 있잖아요. 인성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이 다 내 편인데 왜 제가 저렇게 힘들게 사는지 이해가 안 되겠죠. 그러니까 이거는 어디까지나 내 생각입니다. 이 부분을 감안을 하시고 열린 마음으로 이제 들어주세요. 저번에 이제 막 몇몇 댓글도 보니까 뭐 사주가 이런 사람이랑 상종을 말아야 되고 막 내 사주 망한 것 같고 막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시던데 이거 진짜 부질없는 짓입니다. 나랑 똑같은 사주가 나오려면요, 한날 한시에 태어난 사람 빼고 그 다음에 같은 사주가 나오려면 여러분 21,676년 정도 걸리거든요. 그러니까 이 사주라는 거는 내가 우주로부터 받은 진짜 엄청나게 유니크한 값이에요. 하나하나가 다 귀하고 의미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뭐 어느 게 좋고 나쁘고 이렇게 있는 게 아니에요. 제발 그런 댓글을 제발 달지 마세요. 아, 보이면요 가서 이제 혼내주세요. 어디서 이제 사주를 잘못 배워가지고 이렇게. 제가 잠시 좀 흥분을 했네요. 자, 다시 쭈꾸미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월지 십성 이 부분이 내가 생각하는 세상을 사는 올바른 자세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일종의 추구미가 되는 거죠. 당연히 다른 사람이 내 월지 십성 같은 행동을 하면 어떻겠어요? 좋아 보이겠죠. 야, 본받을 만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이 월지 십성은 나의 사회적인 모습이자 남들이 보는 내 모습이고 내 추구미이고 플러스 알파 내가 좋아하는 타인의 모습이 되기도 하는 겁니다. 내 일지 십성이랑 비교해 보시면 이게 진짜 꿀잼이에요. 내 일지는 쉽게 말하면 내가 하는 짓이에요. 나는 이런 사람이다. 월지 십성은 뭡니까? 아, 이렇게 해야 되는데 하고 싶다 하는 부분이라서 이게 똑같거나 생하는 관계면은 내적 갈등이 좀 적어요. 좋을 수도 있고 나쁠 수도 있겠죠. 내 본성이 예를 들어서 재성이에요. 내 추구미도 재성이야. 그럼 되게 확고하게 재성 코어잖아요. 난 재성 인간이고 세상이 재성으로 살아야 된다 믿으니까 아무 갈등이 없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생할 때, 아니 생하는 거 어떻게 보시냐면 지식 재관인 이렇게 동그라미를 그리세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으로 화살표를 그리시면 이게 생하는 관계입니다. 그러니까 일지가 비겁인데 뭐 월지가 식상이다. 반대여도 상관없습니다. 혹은 같으면 내 안에 자아와 주체성, 생각이 많은데 이게 밖으로 드러나고 알리는 추구미랑 만나니까 표현할 게 많아져서 좋겠죠. 근데 또 이게 다시 말씀드리지만 좋냐 나쁘냐랑 다른 문제예요. 생각이나 행동이 한쪽으로 치우치면 나 이외의 다른 인간을 이해하기 힘듭니다. 내가 재성 코어인데 쟤가 인성 코어야. 그럼 이해하기 힘들어요. 그러다 보면은 사회생활이 또 힘들어져요. 내가 너무 옳거든요. 내 안에서 논리가 완결이 되니까 성장할 필요를 못 느끼는 거예요. 나 재성이고 세상이 재성인데 내가 뭐하러 관성 배워야 돼? 이럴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발전이 더딜 수 있다. 항상 장단이 있습니다. 반대로 또 이제 극하는 게 추구미일 수 있죠. 그러면 당연히 내 내적 갈등이 크겠죠. 예를 들어서 이렇게 극하는 십성을 일지 vs 월지에 들고 있을 때 극하는 십성은 다시 그 동그라미 가져오세요. 이 안에다가 별표를 이렇게 착착착착 그리세요. 이 별표에서 여기에 있는 애가 오른쪽에 있는 애를 가서 이렇게 딱콩 때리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쉽습니다. 이걸 극한다고 해요. 이렇게 극딜한다 뭐 이런 건데, 아, 예시예요, 예시. 이것도 어디 가서 금사빠에 저희가 극한다가 극딜한다라고 가르쳐줬어요 이런 거 하지 마시고 <laughs> 예시라고 예시. 자, 그래서 이렇게 극하는 거를 일지랑 월지에 들고 있으면 성질이 다르잖아요. 내적 갈등이 있을 수 있어요. 예시 하나 들어드리면 비겁이 나에 해당하는 십성이라고 그랬잖아요. 내 주관, 신념, 정체성 이런 건데 재성은 타인의 생각, 남의 시선, 타인의 재물, 명예 이런 기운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나는 되게 정체성이 뚜렷하고 자아가 확고한 사람이잖아요. 근데 내 추구미는 재성이잖아요. 그러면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이해하고 눈치를 본단 말이에요. 그럼 내적 갈등이 많겠죠. 내가 아닌 걸 추구하니까. 근데 뭐가 좋다? 늘 노력하고 그걸 얻으려는 과정에서 크게 성장하는 거죠. 밖에서 볼 때는 성숙한 인간이 될 수 있다. 인간 이해에 대한 폭이 넓다. 이런 겁니다. 좋고 나쁜 거 없습니다. 장점이 있고 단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관계 정리 여기까지 하고요. 각각의 십성별 추구미를 이제 알려드릴게요.
먼저 월지 십성이 비견 겁재이신 분들, 이분들의 추구미는요, 독고다이 주인공입니다. 예시로는 또 PD님이 차지뿔 시즌2로 돌아온 파워래퍼 이영진님하고 엔팁의 니콜라스님을 데리고 와주셨고요. 점점 길어지네요. <laughs> 그런 캐릭터 있잖아요. 굉장히 독립적이고 혼자서 잘 살고 그러면서 누구에게도 지지 않는 주인공. 아니 그렇다고 막 이분들이 막 주변을 다 뚜깝해서 짱 먹고 싶다 이런 게 아니고 <laughs> 약간은 그럴 수도 있는데, 이분들이 싫어하는 게 타인에게 일방적으로 의지해야 되거나 나만 저 사람이 필요하거나 컨트롤 당하는 거 되게 굴욕적이라고 생각해요. 비견겁재는 자기 주장이 강하고 주변이랑 싸운다 이런 오해가 있지만 이분들 가만히 보면 그냥 혼자서도 잘하고 싶은 거예요. 그 혼자서도 척척척 스스로 어린이 이분들의 추구미예요. 그래서 엄지따봉 몇 번 해주시면은 오히려 금방 넘어오는 분들이거든요. 단순한 분들. <laughs> 자, 그 다음 월지 십성이 식신 상관이신 분들의 추구미는요, 갓생살기입니다. 예시로는 라이즈 성찬님하고요, 세븐틴의 정한님이 있습니다. 이분들은 원하는 게 막 말도 잘하고 표현도 잘하고 자기 일에 열정 있고 막 최선을 다해서 사는 그런 멋진 인간이 이들의 추구미거든요. 다시 말하지만 그렇게 산다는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이분들이 그래서 누워서도 죄책감이 있어요. 아, 일어나야 되는데, 갓생 살아야 되는데, 미라클 모닝 이런 거 되게 하고 싶어요. 이거 왜 하고 싶지? <laughs> 그래서 이 식상을 월지로 까신 분들은 자기 행동에 만족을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기준이 높아서 그런 건데 정작 식상을 일지로 까신 분들이나 발달하신 분들 있죠. 그분들은 자기 인생 되게 피곤하다고 생각해요. 아, 내 인생 왜 이렇게 피곤할까? 왜 새벽 5시에 일어나야 될까? 이러고 있는데 이게 추구미이신 분들은 미라클 모닝 하고 싶다 막 이러고 있는 거죠. 둘 다 이제 가지고 있다 그러시면 이제 덕업일치를 축하드리고요. 다음은 정재, 편재 깔고 계신 분들. 이분들은 극한의 가성비가 추구미예요. 예시로는 아이브 안유진님과 데이식스 원필님이 있습니다. 재성은요, 애초에 내가 쓴 것보다 돌아오는 게 많은 걸 좋아하는 거예요. 근데 이게 추구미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속에 항상 똑똑하게 거래도 잘하고 수완도 좋고 눈치도 빠르고 이런 게 워너비인 거예요. 아, 역시 사회인이란 월급 딱딱 받아가지고 뭐 주식도 조금 하고 물건도 척척 사고 그러면서 세일 정보나 할인 정보도 알뜰하게 착착 챙기고 돈을 막 착착 불리고 이런 게 찐 사회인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이게 내 사주에 이 월지 십성에 해당하는 십성이 같이 발달을 했거나 아니면 뭐 생해주는 식상이나 관성이 같이 발달해주면 실제로 잘 챙기고 돈을 잘 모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극한은 이제 인성이나 비겁을 강하게 들고 있다. 그러면 이제 버는 것만큼 이제 쭉쭉쭉 나가요. <laughs> 뭐 열심히 살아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많이 벌면 많이 쓰고 많이 쓰면 많이 벌어야죠. 네, 파이팅입니다. 다음은 정관, 편관 깔고 계신 분들. 요분들은 추구미가 멋진 꼰대가 되는 거예요. 예시로는 지예은님과 엔믹스의 혜원님이 있는데요. 아, 왜 이게 멋진 꼰대냐면요, 정관, 편관분들이 은근히 윗사람을 좋아해요. 티 안 내려고 하시는데 은근히 좋아해요. 윗사람이 말아주는 막 라떼는 말이야 이런 거 있죠.
잘 마셔요. <laughs> 한 잔 시원하게 마셔 이러면 아 예 맞습니다 막 이러면서 잘 마시는데 이게 뭔가 역사를 공유받는 느낌이 있잖아요. 나도 이런 사회적으로 좀 성공하고 적응을 잘한 어른이 되고 싶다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럴 수 있잖아요. 인간이란 자고로 사회에 나와서 회사 생활도 좀 하고 룰도 따르면서 사람이 되는 거지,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사람들이 결혼을 할 때 상대방이 관격이거나 일지가 관이거나 한 분들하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겉에서 보기에 이 사람들이 멋진 사람이란 말이에요. 근데 알아두세요. 관단은 모시고 살기 힘듭니다.
왜요?
<laughs> 꼰대를 모시기 힘든 거랑 똑같죠. <laughs> 하지만 뭐 겉으로 보기에 멋있으니까 파이팅입니다. 마지막 인성, 정인과 편인을 모두 포함하고요. 인성은 쉬워요. 인성은 자애로운 교수님, 요런 추구미입니다. 예시로는 NCT WISH의 시온님과 아이브의 장원영님이 있습니다. 아니 진짜 교수를 하고 싶다는 건 아니고 교수님이 그런 거잖아요. 내 전공 분야의 깊은 지식으로 주변에서 존경받고 아랫사람이 조교도 그렇고 이제 내 학생들도 그렇고 나를 성심으로 모시잖아요. 이렇게 이제 나의 재능과 능력으로 주변 사람들의 존중과 대접을 받는 사람이 추구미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인성을 월지로 깔고 계신 분들이 어렸을 때는 오히려 열심히 공부하고 배우려고 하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 내가 배워야 나중에 그걸 토대로 대접을 받을 거 아닙니까? 그래서 인성을 추구미로 가지신 분들은 솔직히 공부 많이 하시는 게 좋아요. 힘들어 하지 마시고 그냥 이게 내 운명이다 이렇게 하고 공부를 많이 하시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 아는 게 없는데 인정받고 싶으면 나중에 인정해줘 빌런이 돼요. 잘한 거 없지만 그냥 칭찬해줘! 막 이렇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제 요런 이유로 월지에 인성을 깔고 계신 분들이 연상이랑 결혼할 거라고 말을 듣는 경우가 있어요. 요게 추구미잖아요. 뭔가 존경스럽고 아는 게 많은 사람을 좋아해서 그래요. 근데 이게 나이가 꼭 지혜랑 비례하지는 않잖아요. 너무 어릴 때 상대를 선택하지 마십시오. 너무 어릴 때는 왜냐면 내가 너무 아는 게 없으니까 당연히 저 나이 먹으면 알아야 되는 건지 아니면 알아서 아는 건지 모르기 때문에 내가 레벨업을 먼저 하고 그 다음에 상대를 보시는 게 좋습니다.
차이.
자, 오늘 준비한 금사빠는 여기까지고요. 이렇게 열심히 준비한 내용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이 일지와 월지가 상생하거나 뭐 상극하거나 똑같은 나의 삶은 이랬다, 혹은 그래서 너무 힘들었는데 이렇게 사는 꿀팁이 있다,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이번에 업로드된 영상을 봤는데 저는 이렇게 힘들게 살았는데 이렇게 하니까 좀 괜찮더라고요, 이런 따뜻한 댓글 막 달아주셨더라고요. 역시 사주를 공부하는 사람들은 악인이 없습니다. <laughs> 이상한 댓글 단 사람 있으면 어디서 사주를 그냥 이상하게 배워와가지고 이제 <laughs> 달아주시면. 자, 우리 모두 소중한 사주끼리 서로 도우면서 살도록 합시다. 그러면 안녕.
소위 그러면 연하를 만나는 월지 십성은 뭔가요?
직업을 가지시거나 식상을 가지신 분들이 연하를 만날 확률이 좀 높고 사주를 보러 가면 이제 그렇게 드는 경우가 많아요. 왜냐하면 식상은 본인이 이렇게 일 많아서 힘들다 힘들다 하면서 일 많은 걸 좋아해요. 연하분들이 챙겨줄 게 많지 않습니까? 굳이 굳이 자기가 거길로 걸어 들어가시는 거죠. 식상이신 분들이 이제 연하 만날 거예요. 그러면 아, 저 너무 싫어요. 어른스러운 사람이 좋아요. 막 이래놓고 나중에 연하 사귀어요. 왜 그렇게 사귀입니까? 그러면 아, 너무 막 손 많이 가고 짜증나는데 얘는 저 없으면 죽을 것 같아요. 막 이제 이런 소리 하면서 계속 사귀세요. <laughs> 여러분, 사주는 누가 이렇게 여러분을 때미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스스로 그곳으로 저벅저벅 걸어 들어가시는 거라는 것을 <laughs> 늘 제창하는 바입니다.